아빠.
아빠? 아빠! 아빠 뭐해요?
아빠 뭐해요?
나?
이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이제 강남은 전동 킥보드가 많아서 운전하기가 어렵네요.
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자동차를 신경 써주지 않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오늘은 캐롯 보험, 자동차 보험을 이번 달에 가입을 했는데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무래도 퍼마일이다 보니까 달린 만큼 보험료를 내는 거라서 이게 얼마나 정확한지 궁금해서 오늘은 어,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있는 걸 영으로 세팅을 한 다음에 어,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카카오맵에서 지도를 찍어봤어요. 네비게이션, 그리고 캐롯 보험의 지피에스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롯 자동차 보험을 들게 되면 이러한 어, 시거잭에 꽂게 되어 있는 지피에스 장치를 보내줍니다. 그럼 요거를 캐롯 자동차 보험에서 직접 주행거리를 어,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지피에스에 보면은 에스오에스라는 글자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고시 요 버튼을 누르면 제 전화로 바로 전화가 오고, 지피에스 어차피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습 차량이 위치로 바로 오게 된답니다. 좀 편한 것 같아요. 대신 제 위치가 항상 노출이 돼 있겠죠. 그거는 또 기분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십팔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왔네요. 어, 일 년 되는 시점에서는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빠 잘했어요.